가르치기 제일 힘든 레슨 상대들이 누구예요?
제일 힘든 상대들이, 음, 글쎄, 어, 저기지, 주로 시니어 남자들.
네. 아, 시니어들.
어, 그거는 우리 저, 저 티칭론 배울 때 그 교본에도 나와 있어.
네.
시니어 남자들은 평생 동안 남들한테
형, 카메라 다시 들어오고 다시 해줘, 형. 이거 되게 음. 재밌다.
프로밸런스 올인원.
자기 주장이 강하잖아. 그리고 평생 동안 주로 오더를 내렸지 자기가 남의 말을 듣는 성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특히 그런 사람 중에서도 또 고집이 센 사람들이 있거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처음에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내가 이제 많이 캐치를 하지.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티칭 테크닉인데 그냥 뭐 잡담을 하는 것 같아도 나는 그 안에서 이제 프로세스를 하는 거야.
음.
아, 이분이 내가 얘기를 하는데 자꾸 중간에 컷하고 본인 얘기, 아, 나는요, 이게 뭐, 뭐, 골프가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잖아.
아.
그러면, 아, 이분이 자기 주장이 강하구나. 거기다 말 템포까지 빠르잖아.
네. 빨라.
그 사람이 성격도 급해. 예, 그런 분들은 뭐 이렇게 내가 설명을 차분하게 하려고 그러면 벌써 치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사실 제일 레슨하기 힘든 대상인데, 그거를 이해하고 레슨을 하면은 그런 대로 또 괜찮아.
아. 어. 어, 그럼 말이 빠르고 급하면 이 스윙도 빨라요, 대부분?
스윙 템포 빠르지.
어, 말을 좀 천천히.
자기도 스윙 템포 약간 좀 천천히 가는 편이잖아. 평상시 말투도 좀 천천히 하지 않아?
말, 말은 제가 방송할 때 무지하게 빠르죠.
아, 그럼 방송할 때 그런 거지만 평상시 얘기할 때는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잖아.
네.
템포가.
아, 그러니까 막 나와서 up돼서 신나서 하다 보면 템포도 빨라지는구나.
그럼 어, 당연하지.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티샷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여기는 <laughs>
<laughs> 여기는 파파이브인가 본데요?
여기 파파이브야. 파파이브 계속 오르막이고, 여기 나는 이 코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십팔 홀이 홀이 다 달라.
음,
그래서 다 특색이 있고, 여기 오른쪽 소나무 왼쪽 벙커만 조심하고 치면 돼.
저기요? 아, 여기, 여기?
어, 오른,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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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예.
저기 카트 있는데 왼쪽이 그린이야.
아, 뭐 그림까지 여기서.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방향이,
약간 오른쪽이 낫네요.
그치? 어. 오, 좋아. 스윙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형, 그거 해봤어요, 이렇게.
그지? 어. 그러니까 백스윙 훨씬 짧아져. 이게 나중에 이거 방송 영상 보면은 스윙이 어떻게 어떻게 변하는지 좀 감이 올 거라고.
오,
아니, 그래서 스윙이 조금씩 좋아진다는 얘기야, 지금.
어, 좋네.
스웨이도 없어지고 지금 오버스윙도 없어지고 있어.
아, 이제 막 안 봐주기로 하고 까네.
아니, 안 깠는데?
어? 형 저거 맞은 거 아니에요?
그 아이피? 그 아이피야, 그 오비 말뚝이야.
<laughs> 저기 오비, 오비티 맞은 거 아니에요?
오비티예요?
네. 너무 아이피를 맞춰버린 거.
아니, 저거를 왜 페어웨이 가운데다 놔뒀지? 공 맞으면 손해보잖아.
저거 맞힐 사람이 몇 명 있겠어요? <laughs>
<laughs> 아니, 재수가 없는 거지.
아,
내가 오늘 운이 없나 보다.
아. <laughs>
재수 씨는 잘 지내고?
그저께 사이클 버디를 했어요.
어, 진짜? 어.
파, 하, 서울 한양 씨씨에서
음, 잘 치는구나.
파파이브를 버디를 잡고 파포에서 chip-in 버디를 하고 파쓰리를 또 chip-in 버디를 해가지고 <laughs> 칠십오 타로 사이클 버디하고 칠십오 타.
어, 어. 전에 무슨 저 오락 프로그램 보니까 일가족이 나오는데 아주 알콩달콩 아주 재밌더만.
예. 아, 그 보는 사람 재밌는데 사는 사람은 힘들어요.
어. 아니, 그래도 이렇게 와이프가 연상이고 그러면 누나 같고 푸근하고 좋지 않아?
아니 근데 아, 요새 뭐라고만 그러면 뭐 막 하다가 울컥해서 뭐라고 얘기하면 건드리지 마, 나 갱년기야.
어.
<laughs> 아, 진짜. 어, 근데 화가 많아졌어, 화가.
아, 화가 많아졌어.
예.
진짜 갱년기가 뭔데, 그럼?
진짜, 예. 화가 되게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 평소보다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가 화를 내고 그러는 걸 알아요.
어, 어. 그러면 딱 조절을 해? 화 안 내고?
제가요?
어.
말 안 하죠. 이제 그때부터 말 못 하지. 뭐 자기가 그렇다는데.
착하네, 그래도.
저요?
어, 보통.
착한 게 아니라 살아야 되지. <laughs> 뭐 그게 착하고 안 착하고의 문제예요. 어, 여기가 러프네.
아, 이거 맞지는 않았다. 어. 여기서 세컨 샷을 음.
맞고 뒤로 왔을 수도 있어요, 이거.
가만있어 봐. 저 오른쪽 벙커들을 지나가도 괜찮고, 저 벙커 캐리가 이백 야드다. 그러니까 나,
저 오른쪽 나무가 이백삼십오네. 못 가네.
어, 그린 옆에까지 가기는 쉽지는 않고 오르막이라서
최대 형은 삼 번으로 치면 최대 몇 미터 정도 치세요? 나 프로들 거리가 되게 궁금해.
이백삼십 미터?
삼십?
프로, 투어 프로 선수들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미터 치고, 나 그게 제일 부럽더라. 걔네들 파파이브 two on 하는데 난 레이업 해야 되니까.
파파이브 세컨 샷. 조금 당겨졌는데요? 괜찮은가? 벙커 쪽?
아니, 저거 안 좋아. 아, 왼쪽 소나무 있어.
오른쪽이 차라리 괜찮다. 어, 여기 코스 알고 치는 것 같은데 꼭.
아니, 저 나무 찍어봤어요. 나무까지 이백사십오더라고요.
어, 아니 왼쪽보다 오른쪽으로 미스해야 그 다음 샷이 나오는데, 나 있는 쪽에 가면은 앞에 소나무들이 걸려가지고.
네. 저는 사실 이만큼 갈 줄 알았는데 <laughs> 내리막이라 형 이렇게 약간 깎여면서.
어,
근데 확실히 골반 턴이 되니까 백스윙이 힘이 가요. 이렇게 돌아갈 때.
그치, 탑에 올라갈 때.
아, 대단한 걸 배웠네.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스윙할 때 몸을 제대로 꼬는 거, 그게 제일 기본적인, 기본적인 건데, 내가 어깨하고 골반을 어떻게 꽈서 어떻게 푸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거보다 사람들이 몸을 신경 쓰기보다 팔을 신경을 더 많이 쓰지.
네. 어. 맞아. 그 어느 순간 몸을 하나도 안 움직이고 팔만 치고 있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팔을 자꾸 길게 가고 몸이 짧게 가고, 그래서, 그래서 나도 보통 사람들 웬만한 경우 레슨할 때는 기본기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 플레인을 만들어야 되잖아.
아, 예, 예, 예.
스윙 플레인을 절대 팔로 하려 그러지 말고 몸을 먼저 잘 쓰는 거, 몸 동작을 먼저 많이 레슨을 하거든.
음,
그러면 스윙이 좀 단단해져.
아, 어. 이걸 잊고 있었네. 나는 그냥 크게 돌린다고 생각하고 밀고 나가는데 밀리다 보니까 이게 안 올라갔구나.
어, 맞아. 근데 그 나무를 맞았는데
여기 어디 있나? 요거, 요거 여기 있네요. 그 되게 나무를 좋아하시네요.
거기서 샷이 없다.
<laughs> 그늘 아래 되게 잘 가세요.
야, 저기서 샷이 나올까? 잠깐만요.
제 건 어디 있어요? 길에?
아, 나오겠다. 저 피칭하고요. 피칭하고 구 번째 갖다 줄래요?
되게 어려, 어려운 트러블 lie가 뒤에 나무도 걸리고.
저 노란 게 백핀이죠? 피칭이면 될 것 같아요. 아, 두 개 다 줘보세요.
사실 레슨을 해가면서 플레이를 하신다는 게 되게 어려운데 아무튼 이러다 이기겠는데?
요거는 안 맞겠지?
가만있어. 근데 이거 야드목은 프리 드랍 아니에요? 로컬 룰이? 맞죠? 프리 드랍이요?
예.
야드목이라서.
아, 이제 알았네. 야드목은, 그렇지.
그러면 안 걸리는데 나와서 한 클럽.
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그, 이런 말뚝이었는데 저렇게 야드목으로 된 거랑 샷이거든요.
그치, 이 나무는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잖아.
프리 드랍. 아, 아, 그것도 처음 알았네. 야, 알고 나면 구제받을 수 있는 게 많은데. 맞바람의 거리는 약 백십 미터.
잘 간 것 같은데.
조금 클 것 같은데.
룰이, 골프 룰이 이렇게 골퍼들을 벌타를 매기려고 생긴 게 아니고 구제를 해주려고 생긴 게 골프 룰이거든.
그쵸? 음.
근데 사실 이게 만약에 내기였다. 그럼 저런 거 가지고 이제 막 시비가 많이 걸리지.
음. 맞아, 많이들 그래요. 드롭이 되나 안 되나.
어, 그럴 때 이제 그 캐디, 캐디 분이 딱 이렇게 찝어줘야 되는데 가끔가다 이제 캐디도 쫄잖아.
캐디분한테. 예.
분위기 보고. <laughs> 그러면 아 하고 말을 잘 못하지.
이거는 인드롭이 가능하죠. 제가 이거 벼,
요거는 근데 상황을 봐서 공의 라이가 좋으면 안으로 더 들어가면은 나무가 가릴 수 있잖아.
네. 그냥 칠래요.
어, 그냥 치는 게 좋을 수가 있지.
예, 그냥이 좋은데요.
핀까지는 완만하게 다 오르막이야.
네.
백핀이고.
칠십이 미터.
그것도 육십 도.
네. 저, 어, 큰일 날 뻔했다. 오십 도예요. 어쩐지 로프트가 서 있더라. 어쩐지 로프트가 서 있더라.
하, 내 입이 방정이다. 왜, 왜 물어봤지?
와.
훌러덩인데 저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육십 도, 육십 도. 오.
고맙지?
예.
<laughs>
아니, 오.
아니 근데 딱 들면은 오십 도하고 육십 도 티가 확 날 텐데.
몰라요, 저는.
잘 쳤다. 조금 잘 떨어지긴 했는데 조금 짧을 것 같은데.
예.
아니 근데 오십 도하고 육십 도가 십 도나 차이가 나는데 딱 들으면 몰라?
아니, 대보고 알았어요, 대보고.
아, <laughs> 대보니까 이상하지.
대보고, 어? 뭐지?
괜찮았네.
음. 그래서 생각보다 러프라서 잘 굴렀네.
러프에서 하니까. 네.
어, 뭐야, 내 거 또 지나갔어?
네.
야, 나 오늘 이상하네.
저기로 지나갔는데. 여기 <laughs>
저 오십사, 육십 두 개 주세요. 나 진짜 잘 갔다 그러고 쳤는데,
아마 여기로 지나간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전날 어제, 어제 네 명이서, 아, 네 명 중에 둘은 안 마시고 둘이서 그러니까 화요 한 병하고 소주 한 병을 마셨더니 이게 확실히 약간
그 제가 문자 보내놨어요. 많이 좀 드시게 하라고. <laughs>
이게 골프가 예민해 가지고 조금 핀트가 안 맞으면은
아, 저기 있네.
어, 있어. 여기 어디 떨어진 줄 알았는데 많이 굴렀어.
오르막에.
야, 이걸 어떻게 세우냐.
나이스.
설마 짧어? 야, 난 도저히 짧을 순 없다 그랬는데.
몇 도로 어프로치 하신 거예요?
나 오십사 도로 한 일 점 오 미터 캐리했어.
아, 약하다.
거기서 오르막이기도 하고 역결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저는 그걸 못 봐요, 형. 역결을.
어,
아, 이렇게 만져봐. 아, 이걸 이렇게 보고 아는 건가?
이거를 어, 마, 당연히 많이 봤지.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쪽에 잔디 색깔이 더 짙지 않아?
네.
짙고 이쪽은 허옇잖아.
네.
저기가 순결이고 이쪽이 역결이고.
짙은 역결이구나.
그 잔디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잔디의 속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색깔이 진해 보이고 이쪽은 잔디가 이렇게 있는데 등이 보이니까 이 허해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내리막의 순결이 주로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 되게 빠르지, 생각보다. 나 그래서 이거 도저히 어, 짧을, 짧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거는 쓴 거고.
이거 빨라지네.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는 건 반칙이야.
네, 아, 그쵸.
클럽으로 이렇게 딱 긁으면은 탁 이렇게 보이거든. 이게 역결이니까. 근데 이것도 클럽으로 해보면 반칙이고, 근데 약간,
어. 그 요런 식으로 해보는 거죠. 볼 놓으면서. 이건 모르잖아.
그치, 클럽으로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봐. 이런 거 근데 너무 적인데, 반칙은 아닌 편법. 이게 잔디의 저항을 살짝 퍼터헤드로 보는 거지.
어.
아, 이거 괜히 또 어린 선수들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야? 퍼트를 주로 약간씩 왼쪽으로 당긴다. 아, 오른쪽이 있다.
네. 이쪽이 있어요. 근데 안 보고, 안 봤어요. 그냥 오르막이라. 더 셌어야 되는데.
어, 나도 이거 왼쪽을 봐야 되는데 이거 안 들어가면 완전 쓰리 퍼트인데. 믿고 자신 있게.
나이스 파.
이큐. 이렇게 빠른 거를 스트로크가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문지르잖아.
네.
감속되면은 그럴 때 더 많이 미스하는 것 같아. 어, 어.
당겨지고 아니면 이렇게 열려 맞고.
너무 살살 치려 그러다가 어차피 그냥 빠지면 쓰리 퍼트이다 생각하고 자신 있게 치는 게 들어갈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것 같더라고.
어. 음. 오르막은 좀 조금 아까 저 같은 경우에 더 스트로크를 좀 줬어야 되죠.
오르막도 딱 그 스트로크를 하기 전에 마지막 순간에는 컵을 지나가는 그 스피드를 느끼면서 쳐야지.
아, 컵을 지나가는 스피드.
어, 그냥 늘라고 치지 말고. 이거를 하나 타먹어 볼까?
옥, 무슨 옥.
옥타미녹스 들어봤지? 이거는 오버 더 리밋이라는 제품인데 그거보다 비타민이랑 뭐 성분이랑 이런 거 훨씬 좋게 만들었다 그러더라고.
이건 뭐야? 아, 물에다 타먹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죠.
이거 우리 프로들도 다 연습장에서 이거 어, 나눠주는데 오후에 좀 이렇게 나른한 시간 되잖아.
이런 거 괜찮죠? 먹는 거 프로들도. 음.
그때 훨씬 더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 같아.
음.
파쓰리.
파 쓰리.
여기가 몇 야드죠?
하이트는 백사십 야드세요.
백사십?
삼십 미터 보고 치셔야 될 것 같아요.
백삼십 미터?
뒤로 좀 무서워.
네.
구 번 주시면 될 것 같은데 팔, 구 번 가져가 볼게요.
코스 어때 여기?
너무 예뻐요.
그치?
그리고
여기가 그
되게 고즈넉해서 뭐라,
정확하게 몇 년째인지 모르겠는데 십몇 년째 지금 하이트진로 챔피언십 여기서 계속 하잖아.
어,
근데 코스의 나무나 이런 게 되게 막,
오래됐나 봐요, 여기.
그치.
오래됐으니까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있겠죠, 여기.
여기가 옛날에 클럽 칠백이었대. 클럽 칠백.
아, 클럽 칠백은 많이 들어봤어.
클럽 칠백 들어봤지?
예.
어.
클럽 삼백 있고, 뭐 칠백 있고.
맞아. 그래서 뭐 칠백 명 회원만 뭐 하고 막 그런다 그래서 클럽 칠백이었는데 그거 인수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서 되게 좋아진 것 같더라고.
어,
백사십 야드인데 맞바람. 나 맞지?
예. 몇 번 클럽 보세요? 맞바람이 좀 있네.
팔 번을 좀 낮게 깔아쳐야 될 것 같아.
칠 번?
팔 번은.
팔 번? Good shot.
아, 그런데 잘 안 맞았어.
구 번 칠라 그랬는데
구 번, 구 번 쳐도 될걸?
안 될 것 같아요.
힘이 있으니까.
형 거 보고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데서는 사실 그 아이언 맞바람 불 때는 너무 풀스윙을 할 힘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요령으로 치면 돼. 약간 오른발에 놓고 탄도 약간 낮춰서 어프로치 그 낮게 치듯이.
예, 아, 그렇게?
어,
어, 그, 전 그거 자신 있어. 방향도 좋고.
그치. 그렇지. 오, 좋아. 중앙 쪽이지만 저런 게 컨트롤하기 훨씬 좋지.
아,
공이 안 도망다니잖아. 오, divot도 이쁘게 나고.
아, 아, 근데 사실 조금 돌아섰어야 되네. 이쪽에다 놨으니까 조금 더 덮어 맞는 느낌으로 당겨지네요, 약간.
음, 음, 맞아. 조금 당겨질 수 있지.
아하.
근데 금방금방 잘 익힌다.
아, 형이 잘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도 남의 말 잘 못 들어요.
아, 그래?
예, 잘 누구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알아듣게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니야, 팔을 더 올리시라니까.
어, 본인 입장에서 얘기해.
난 이거 안 돼. 아파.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자, 그렇게 알려주면 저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 걸어가자, 절로. 코스가 이뻐서.
카메라 감독도 힘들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샷이 되는 만큼 보고, 어, 그 샷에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건지 저도 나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아니, 백을 더 길게 하시라니까.
어,
<laughs> 난 안 가.
올해 나이가 몇이지?
쉰셋이요.
쉰셋. 어,
아, 쉰셋이네요.
진짜.
<laughs> 얘기하다 깜짝 놀래.
야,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 나이 때가 되면은 정말 어르신 같았는데, 우리가 그 나이가 됐는데 느낌은 완전히 청춘 아니야?
네. 음. 형, 영 점 칠을 곱하는 게 얼마 전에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오십이면 오칠이 삼십오, 서른다섯이에요.
아,
옛날 나이에 비교하면.
아, 그래?
예. 왜냐하면 지금 기대 수명이랑 건강 수명이 그만큼 확 늘어났거든.
아,
백이십 세까지 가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육십이면, 옛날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마흔다섯, 여섯밖에 안 됐어요.
어,
그러니까 육십이면 잔치란 거야.
어, 그러네. 잔치를 했지. 요즘 육십에 누가 잔치를 해?
자, 안 하지, 요새는. 그러니까 칠십이래야 칠칠이 사십구, 마흔아홉인 거예요.
어,
건강 나이로 보면.
난, 난 그럼 한 마흔 살처럼 행동해도 되는 거네.
그럼 왜 형이라 그래?
<laughs>
<laughs>
아, 나 그건 몰랐다. 나 우리 강아지를 칠 일 곱해가지고 그 나이는 했는데,
네. 강아지?
어, 강아지들이 그 사람하고 비교해서 우리 강아지가 지금 세 살이거든? 그러면 강아지 나이로는 걔네 인생으로 놓고 보면은, 어, 이제 한 스무 살 된 거지.
이제 두 살, 두 살 정도.
그 정도.
근데 형, 사람 나이도 이제는 그렇게 봐도 돼요.
아, 그러네.
그게, 그게 맞아. 정설이에요.
그러네. 백 살까지 못 살면 되게 억울한 거네, 그럼.
형, 옛날에 그 장수만세라는 프로그램 형 기억나죠?
이, 어, 기억나.
장수만세라는 프로그램에 예순다섯, 일흔이면 막 신문에 나왔어. 일흔 옹이 나오셨다. 근데 요새 칠십이면 골프 칠십 대 쳐요. 에이지 슈터가 그렇게 많아.
아, 그러네. 난,
그러니까 칠을 곱하면, 칠을 곱하면 이젠 육 정도 곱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난 에이지 슈팅하는 게 내 인생 목표였는데, 그, 그거는 그냥 이제 앞으로는 어렵지가 않은 거네.
나이스! 들어간다.
야, 잘 친 것 같았는데,
아, 하나 넣어도 되겠습니까?
늘 때가 됐는데 좀 멀다.
아유, 이런 거를 넣어야죠.
오, 이거 내리막 슬라이스야.
네, 이거 좋아해요.
어, 라인이 보였구나.
라인이 보였는데 스피드를 못 읽었네.
어, 스피드 내리막 때문에 좀 걱정이 됐구나.
아.
Nice 파. 야, 그래 잘 친다. 여기, 여기 네 홀에 one over면은, 아, two over인가?
투오버입니다.
아까 보기 하나 한 거 아니었어?
두 개 했어요.
아, 나중에 가만 있어봐.
아닌가? 두 개 했을걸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파하고
이 번 파. 삼 번을
삼 번, 아, 삼, 사 번 보기했구나.
삼, 사 번 보기로 했을 거예요. 삼, 사 번.
근데 나중에 시월 달에 하이트진로 챔피언십 할 때 한번 봐봐.
형이랑 같이. 예. 예. 음.
그 첫날 two over잖아?
음.
Two over면은, 어, 지금쯤 아마 선두가 one under, two under일 거고, two over면은 상위권이야.
아, 그래요?
음, 잘 치고 있는 거야. 물론 그때는 이거보다 그린이 더 단단하고 더 빠르겠지만은,
아, 근데 빠른 그린이 너무 좋아요.
나도 그래. 나도 빠른 그린 너무 좋아해.
시합할 때 한번 저는 그 휴원수 셀러브리티 대회 할 때 한번 같이 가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때 나갔었지?
아, 이런 그린이야?
어, 누구랑 쳤어, 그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생각이 안 나.
아, 그 선, 그 선수가 들으면 얼마나 섭섭해하겠어. <laughs> 같이, 어, 파트너 해가지고. 우리 여기는 백 티 칠게요.
예, 여기는 열려
아, 이 홀은 백 티를 쳐야 되는 게, 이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예술이야.
그림이. 야, 이거 저기 같아. 저기 왜 그 PGA 미국 대회 보면 난 저런 데를 어떻게 치지 싶잖아. 나무 쫙 있는데.
그, 저, 마스터스 하는 어거스타 내셔널 십팔 번 홀.
예, 예, 예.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지.
여기 갤러리들 쫙 있고 저 사람들 안 다치나 싶은데 와, 대박.
어.